어르신 요거 한번 뜯어보셔요. 이게 광성교회에서, 응, 교회에서 우리 마포구 어르신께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뭐야.
한 말씀 하셔요, 어르신.
고맙습니다. 저 같은 거를 사랑해 주셔서.
아유, 어르신, 어르신같이 귀하신 분이 그런 말씀 하시면 어떡해.
너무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매일도 잘 사시고 건강하시고 은혜 받고 축복 받으세요.
네. <laughs> 아멘입니다. <laughs>
저희는 우리 높은 뜻 광성교회 성도님들의 사랑을 너무너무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또 설날을 맞이해서 어, 이렇게 백가정을 돕는 이런 큰 프로젝트를 진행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빵을 전달하지만은 저희들의 목적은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높은 뜻 광성교회 성도님들의 그 깊은 뜻을 담아서 저희도 함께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도 이렇게 설 명절을 맞이하여 잊지 않고 지역에 있는 취약 어르신들을 위해 도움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광성명가의 뜻과 같이 명절에 함께하면 가족과 같은 어르신들이 많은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 지역사회가 함께 가족으로 명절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거 담으면서 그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들을 좀 생각하면서 좀 담았던 것 같은데 또 그런 의미 있는 일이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이게 아무도 찾아오지 않으셨을 때 그런 쓸쓸함이나 이런 외로움이 이런 저희가 드리는 것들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이나마 그런 마음이 좀 가셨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참여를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저는 교회 봉사하러 온 줄 알았는데 쿠팡을 온 것 같아가지고 살짝 놀랬는데, 근데 다들 너무 잘하시고 손이 빠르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에 기뻤고요. 어, 같이 이렇게 모아서 만든 저 박스로 독거노인 분들이 많은 에너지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독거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높은 뜻 광성교회는 지극히 작은 자와 늘 함께하며 어르신들의 빈자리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겠습니다.